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벌써 화요일이네요. 자, 이번 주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바로 크리스마스가 있습니다. 자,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죄송한 얘기지만요, 투자하시는 분들도요, 이 주만큼은 쉰다는 거죠. 특히 미국 쪽에 관련된 투자 업체들은요, 12월 한 달 내내 방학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의 흐름이 공격적으로 가는 것은 조금 물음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비트가 굉장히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하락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실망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XRP도 마찬가지 하락을 하고 있으니까요. 왜? 비트가 내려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또다시 실망을 하셨습니까? 실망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왜냐면 이 하락이 오히려 우리에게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거예요. 자, 맨날 조금 떨어지면은 아유, 그냥 저점에서 잡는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 실제 왜 그런 볼맨 소리를 하면 제대로 된 저점에서 잡아가지고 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이런 매도 타임이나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제시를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이 가장 큰 저점 그리고 가장 높은 고점, 단기간에 못해도 20% 이상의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그런 매매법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 공유를 할 겁니다. 왜? 어차피 큰 불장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큰 수익을 좀 내셔야겠죠. 그래서 이 내용들을 충분히 큰 돈을 만들 수 있는 매매법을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영상을 통해서요. 그리고 오늘 XRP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지금 얘기가 오고 있습니다. 뭐냐? 월스트리트 기관들이요, XRP ETF를 지금 현물입니다. ETF를 신청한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으로 인해서 다시 들썩들썩이고 있죠? 그러면 이더는요? 이더는 왜 안 되죠? 그래서 또 이더를 지금 신청한다는 얘기가 들렸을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XRP는 왜 안 되는데요? 도지는 왜 안 되는데요? 계속해서 이것들이 파생이 된다는 거죠. 자, XRP ETF가 신청이 되면 당연히 어마무시한 기관 자금들이 들어올 거예요. 특히 이 월스트리트의 기관 자금들이 들어온다는 내용까지 영상을 통해서 쭉 한번 내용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특히 댓글 다시 한번 너무나 부탁드리고요. 이 댓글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작은 선물 드리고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첫 번째 이벤트 구독자입니다. 모든 분들 제가 보유하고 있는, 자, 공장장이 XRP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모든 구독자님들께 100% 무료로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100개씩 제가 XRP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보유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 주셔야 돼요. 아무래도 한정이 있다 보니까요. 선착순으로 지급해 드릴 거고요. 화면에 보시는 2429-5330으로요. 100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하고 XRP 100개씩 여러분들 지갑으로 translation 하겠습니다. 자, 지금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관들이죠. XRP 현물 ETF를 신청할 수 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는 거예요. 자, XRP 현물 ETF 신청에 대한 아주 설득력 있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얘기예요. 조금 확대해 볼게요. 자, 원문으로 하고 있는 이유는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원문으로 하는 겁니다. 이것이 또 해석이 되고요. 오히려 이 원문을 통해서 해석된 내용들을 보려면은 못해도 3일 이상은 걸립니다. 그러면 또 지나간 얘기가 돼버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문을 사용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공유하는 겁니다. 자, 최근 트위터에서요, 월스트리트 기관이요, 직접 투자를 하는, 즉 선물, 현물, ETF에 관련돼서 정확하게 얘기를 좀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 비트코인 현물 ETF, 이더리움 현물 ETF는 되는데 왜 나만 안 되냐는 그런 볼멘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모바락 월스트리트 관계자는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월스트리트에서 XRP 현물 ETF 펀딩하는 거 당연히 고려를 해야 된다. 자, 트위터 한번 볼게요. 아, 번역을 할 수 없네. 그럼 오른쪽 버튼 누르셔가지고 한국어 번역을 합니다. 강제로 번역할 때는 이 숫자들이 약간 좀 이상하기 때문에 저 원문으로 보는 건데 이렇게 한번 보죠. 자, 내가 월스트리트 기관 펀드이고 first mover가 이점을 얻는다는 걸 본다면 비트코인 현물이 승인이 사라진 ETF 과감하게 생각하고, 조금 어렵죠. 왜냐면 이게 강제로 해석을 해놨기 때문이에요. 지금 무슨 얘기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현물 ETF가 승인이 되면 XRP는 왜 승인이 안 되는 거죠? 왜? 그 이야기를 심각하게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많은 기관에서 XRP 현물 ETF에 대해서 다들 관심이 있기 때문이죠. 자, 비트코인만 코인입니까? 이더리움만 코인이에요? XRP도 엄청난 코인이죠? 도지도 엄청난 코인이고, 이 두 가지가 제가 왜 계속 얘기를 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얘네가 승인이 되면은 이 친구들도 자연스럽게 승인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승인이 되면 가격이 얼마나 올라갈까요? 그 가격은요, 저는 조심스럽게 얘기하겠습니다. 10달러. 10달러입니다, 여러분들. 얼마? 13,000원. 자, 지금 얼마인가요? <laughs> 800원입니다. 800원이에요. 자, 그렇다면 13,000원 나누기 800원 한번 해볼까요? 얼마입니까? 16배입니다. 자, 공 두 개 붙이면 뭐죠? 퍼센테이지 1600%. 계산 한번 해볼까요? 내가 만약에 1,000만 원을 지금 현 시점에서 잡아둔다? 얼마가 될까요? 그러면 1억 6천. 1억을 했다면 16억. 여러분들 인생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것이 XRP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투자금을 계속해서 늘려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자, 16배가 올라가는데 100만 원을 가지고 16배 해봤자 1,600만 원. 이것도 많죠. 솔직히 많습니다. 그런데 100만 원이 아니라 1,000만 원이면 얼마라고요? 1.6억. 1억이면요 16억. 여러분들은 어떤 거를 선택하고 싶습니까? 저는 못해도 1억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지금부터 제가 1억을 만드는 방법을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90% 이상의 승률을 갖고 있는 정확하게 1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 거예요. 눈 똑바로 뜨십시오. 자, 보세요. 지표 있죠? 여기다 RSI라고 적습니다. 제가 매 영상마다 이거를 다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상대 강도 지수 누릅니다. 그럼 보이는 이게 나와요. 이 차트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구체적으로 세팅하는 방법은 이따 말씀드릴게요. 저랑 함께 하시는 분들 다 말씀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보면 이 윗구간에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 윗구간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빨강색 윗구간 매도, 파란색 윗구간 매수. 됐죠? 자, 그럼 기계적으로 움직입니다. 자, 이 자리 나왔죠? 자, 예를 듭니다. 밑구간이죠? 뭐 하는 자리?
매수하는 자리. 윗구간 한번 나왔죠? 뭐 하는 자리? 매도하는 자리. 자, 그러면 나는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얼마 나왔을까요? 기간은 얼마가 걸리고요. 자, 4일 조금 더 걸렸고요. 8% 수익이 낸 겁니다. 청산. 그 다음에 또 뭐죠? 여기? 매수 구간 나왔죠? 그대로 매수합니다. 자, 매수하고 이 자리에서 또 매도 구간 나왔죠? 이렇게 이 자리입니다. 그쵸? 얼마 수익? 5%. 자, 그런데 추가적으로 매도 구간이 한 번, 두 번, 세 번이 나와요. 여기서 나는 매도할 수 있는 거고요. 아니야, 나는 10% 가까운 또 매수 구간. 반 또 올릴까요? 자, 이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18%. 되셨죠? 이렇게 매수 매도를 기계적으로 하시면 되는 거고요. 단 여기서 할지 여기서 할지 여기서 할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그런데 기왕이면 이 자리에서 하고 싶겠죠? 이 별표 자리. 이것은 공장장과 함께 하시는 분들은 다 이 자리에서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따지면 지금 자리 무슨 자리입니까? 저는 하락을 해서 그래서 기분이 좋은 거예요. 매수 타점 나왔죠? XRP 매수 타점 나왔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자리에서 우리는 뭐 한다? 매수한다. 제가 적어 놓을게요. 이렇게 표시를 해놓겠습니다. 딴 얘기할까 봐. 되셨죠? 이렇게? 자, 저는 매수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때 현물 매수 오케이. 타점 나왔죠? 선물 XRP USD 타점 잡으시면 돼요. 레버리지 20 정도만 하죠. 선물도 타점 잡습니다. 지금 자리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제대로 잡으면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한 예를 또 들까요? 아발란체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자, 여기까지 급등을 해버렸어요. 빌빌 기고 있었던 게 5만원 돌파하고 나서요 6만원까지 거의 도달을 했습니다. 저희는 청산 이 파랑색에서 다 청산했습니다. 자, 이것도 만약에 내가 이 자리에서 잡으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왜? 이렇게 잡아서 꼭지점인 이 자리만 해더라도 120%거든요. 1000만원 넣었으면 1230만원 수익 낸 거예요. 자, 근데 이 자리가 어떻게 저점인지 아냐 이거죠. 보세요. 나오죠, 신호가. 그럼 기계적으로 사는 겁니다. 오르락 내리락 액션 취할 게 있나요? 없죠. 올라간 것도 아니고 내려간 것도 아니고 그냥 홀딩 보유. 그러다가 여기 한 자리 나왔죠? 한 자리 나왔죠? 한 자리 나왔죠? 그럼 나는 여기서 매도를 기계적으로 이 자리만 하더라도 얼핏 보기에도 적어 보이지만 16% 수익이 난 거예요. 기본적인 것만 알아도. 자, 올리죠? 또 올립니다. 45% 되셨나요? 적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자, 이 자리죠? 81%. 마지막 마무리 단계 동그랗게 123%. 참고로 공장장과 함께 하신 분들은 이 마지막 타이밍에 다 정리했어요. 이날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내려갔죠? 그리고 내려갔는데 아래 매수 타이밍이 안 나왔습니다. 그냥 홀딩 쳐다보고만 있는 거예요. 이 종목은요. 그래서 더 올라갔습니다. 사실은 조금 더. 하지만 다시 내려갔죠. 힘이 없다는 거예요. 이미 과열돼서 다 나왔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급등 나오는 종목들 지금 대기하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 대기하는 종목들을 여러분들 같이 매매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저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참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장장 구독자 이벤트 두 번째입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고요. 승률 90% 이상 지금 나오고 있는 매매법이에요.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개, 공유합니다. 방법은 화면에 보시는 2429-5330으로 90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90% 이상 승률이 나오기 때문이죠. 자, 이 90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매매하는 방법, 세팅하는 방법 다 말씀드릴 거고요. 또 급등 준비하고 있는 타점 나온 종목들 전부 다 여러분들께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2429-5330으로 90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샘플 예를 하나 또 들어드리죠. 기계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 나왔죠? 매수 자리. 여기서 우리는 그대로 매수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바로 매도 자리가 나왔죠? 다시 매도 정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종목은 스팀 달러예요, 여러분들. 스팀 달러. 여러분들 업비트로 매매 많이 하시는 스팀 달러입니다. 자, 그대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타이밍은 뭐예요? 또 강한 매수가 나온 거죠. 밑으로 확실히 내려갔잖아요. 이게 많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강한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려갔죠. 그럼 지금 우리 뭐 매수, 뭐 스팀 달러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오르고 내리다 보면은 반드시 또 이 위에 터치하는 구간이 생겨요. 이런 식으로. 그때 우리는 뭐 하시면 되냐? 매도하시면 되는 거죠. 자, 스팀 달러도 역시 그냥 기계적으로 매수했었다면 13%의 수익을 이틀 20시간 만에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저와 영상 함께 하시는 분들 구독해 주시면 좋고요. 모든 걸 다 공유하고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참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승률 90% 매매법, 급등 나오는 종목들 많이 많이 있어요. 무료 공개, 타점 다 공유할 겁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으로요. 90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장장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